안녕하세요. 경제특보 경제브리핑입니다. 어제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500개 중소기업 대상으로 해서 요즘 경영이 어떤가 하고서 설문조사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올해 현재 어떻습니까 했더니 어렵다가 50% 정도, 어렵지 않다는 불과 18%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면 내년에 정부는 뭘 해야 될까라고 질문했더니 복수응답이긴 하지만 무려 64.6%가 금융비용 부담 완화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인력난을 보완해야 된다. R&D 투자를 지원해야 된다. 판로 및 수출, 불공정 거래 개선. 민주당이 전부 다 주장하는 정책들입니다. 민주당이 경제정책, 중소기업 정책들을 내놓는 것은 이러한 어떤 사회적인 욕구에 맞춰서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지금 우리 경제 또 중소기업이 얼마나 어렵고 어떤 정책이 필요한지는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중소기업들이 왜 이렇게 금융부담을 많이 하냐면은 이 코로나 국면에서 중소기업의 대출이 굉장히 많이 늘어서 지금 1000조를 돌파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연체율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게 현재의 상황인데요. 요걸 다르게 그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코로나가 한창 진행했던 2021년 3분기에 평균 대출금리가 한 3, 4% 다 미만에 있었어요. 2022년 오면은 5, 6% 정도로 바뀌었고요. 지금도 5%가 넘는 상태로 유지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국면에서 금리를 굉장히 낮게 가져갔다가 특히 2022년 10월부터 금리가 5% 이상을 높으니까 이자 부담만 무려 2%포인트 정도 올라갔다는 게 누가 보더라도 눈에 확 보이는 상황인 겁니다. 이 금액이 얼마냐면 기업부채 한 2,500조니까 2,500조에 2%포인트면 약 50조 이자 부담이 이미 1년 전부터 계속 해오고 있는 거고 앞으로도 예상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 중소기업의 현재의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 심히 유감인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경제수석으로 취임하신 분이 가계빚을 80%로 줄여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20%포인트로 지금 100이니까 줄이게 되면 약 400조 원의 가계부채를 줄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난달에 대통령실장이 뭐라고 했냐면 가계부채가 너무 많기 때문에 가계부채 문제가 터지면 외환위기에 몇십 배 위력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계부채를 400조를 줄이게 되면은 가계부채 위기가 터진다는 얘기거든요. 아무런 정책 조율 없이 무슨 생각을 갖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가계는 DSR이 원리금 대비 이자 원리금 상환하는 비율이 지금 계속 올라가서 가계는 견디기 어려운데 이런 얘기를 왜 하고 조율이 안 되는지는 그 이전 경제팀과 비교해서 더 악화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심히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왜 이런 말씀을 하셨나? 여기서 해답이 나옵니다. 미국에서 쓴 건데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빨간색이 미국의 가계부채입니다. 이렇게 20%가 줄었어요. 이렇게. 요것만 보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가계부채 이렇게 줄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당시에 정부 부채가 이만큼 더 많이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채를 어떤 한쪽만 줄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한쪽을 줄이면 한쪽을 늘리면서 부채 총량은 유지를 해갔던 겁니다. 경제가 감당할 만큼. 이런 식의 어떤 경제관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지금 우리 경제를 끌고 간다라는 측면에서 심히 유감스럽고 다시 한번 냉철하게 현재의 경제를 파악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경제는 민주당이었습니다.